안녕하세요, 노루모입니다. 오늘도 오지 곳곳을 찾아서 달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떤 곳으로 안내할지 기대해 주시고요. 노루모와 함께 직진 한번 해 주실까요? 직진!
직진!
함께 출발해 볼까요? 이곳은 경상북도 영주시 평은면 금관리라는 곳에 위치해 있는 영주댐입니다. 일전에 충북 옥천에서 부소담악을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렸는데요. 거기와 비슷한 그런 곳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섬으로 이루어졌는데 길쭉하고요. 근데 부소담악하고 조금 차이점은 여기는 연육교가 있고 하나는 출렁다리가 있는 그런 조금 특이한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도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 영주에 여행 계획이 있으시면 꼭 이곳도 한번 들려서 한번 건너갔다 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곳은 또 한 가지 장점이 휠체어로도 이렇게 갈 수 있게 잔도가 이렇게 놓여져 있다고 하네요. 다리가 좀 불편하신 분은 휠체어를 차에 싣고 오셔서 여기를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노루모와 함께 용마루 공원을 탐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달려가 볼까요? 이곳은 옥천의 주소담악보다는 주차장 시설도 잘 돼 있고 화장실 시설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이곳을 다녀가셔도 될 것 같은데요. 이곳은 저 두 번째 다리 건너갖고 끝까지 가기는 상당히 거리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저 두 번째 다리 건너까지 갔다 오시는 데는 아주 무리 없이 갔다 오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노루모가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저 두 번째 다리까지 가보고 또 체력이 더 남는다면은 아, 가는 데까지 한번 가서 어, 영상에 담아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아주 좋은 데를 찾아온 것 같은데요.
음, 아, 너무 멋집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너무 멋있다.
자, 이곳은 어, 영주댐 안에 어, 들어있는 용천루 출렁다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출렁다리 같지는 않고 일단 이, 이 다리는 출렁다리는 아니고 저기 다리는 아마 출렁다리인 것 같아요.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용마루 공원 야간 경관 조명이 또 되나봐요. 야간에도 이 조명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볼만한 것 같습니다.
아하. 오, 야간에 와도 멋있겠어요.
어, 야간에도 한번 오셔가지고 즐겨 보시면 되겠네요. 와, 이 유리다리로 해가지고 아래가 아주 청길 만길 낭떨어집니다.
어이구야. 오, 낭떠러지.
이게. 어, 유리가 안 깨지나 이거?
응, 오.
<laughs> 겁난다. 아유, 비껴서 갈랍니다. 비껴서 갈랍니다.
그래서 가요? 나는 그냥 갈 거야.
<laughs> 아, 이제 아주 담이 다 상당히 커졌어요.
<laughs> 음.
자, 이제 이렇게 제일 다리는 건너왔는데요. 건너와서 반대편을 바라본 용천루 다리의 모습입니다. 자, 아, 이제 송화가루가 날려 흔들어 봐요, 살짝.
송화가루가, 응, 아직은 아니야.
아, 송화가루가 이제, 음, 그렇죠, 송화가루가.
이, 이 속에 송화가루가 하얗게 이제 노랗게 들었죠. 음.
자, 이제 송화가루가 한참 날리겠네요, 조금 있으면. 지금 이곳은, 지금 이곳은 섬이랍니다, 섬. 다리를 건너와 가지고 있는 섬인데요. 어, 첫 번째 섬이 되겠고요. 이제 두 번째 섬으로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꽃이 너무 이쁘다.
이곳에는 정말 한산하네요. 어,
평일이라 그런가?
평일이라서 그런지 지금 다리가 건강하신 분은 이리 와도 되고, 다리가 약간 불편하신 분은 저리 돌아서 가는 길이 있으니까 그걸로 오시면 되겠네요. 저는 돌아서 한번 또 가는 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미꽃이 피면은 이렇게 터널로 해서 가면은 상당히 이쁘겠네요.
아이고, 그렇구나. 오월 달에도 오면 좋겠네.
어, 이게 다 장미입니다. 장미.
어허.
아, 이렇게 돌아서.
장미의 터널을 지나고 있어요.
아. 돌아서 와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직진해서 오면은 저에서 내려와야 되고요.
나무 계단이
어, 내려와갖고 이렇게 용천루, 이게 출렁다리라고 합니다. 와, 이게 출렁다리인데요. 자, 건너가 보도록 할까요? 여기는 약간의 다리가 출렁거리는 느낌이 들죠?
아주 약간.
음, 아주 약간. 요 위에쯤에 지금 중간 정도 지점이 되는 것 같은데요. 지금 아래는 어, 이렇게 여기는 물입니다.
이곳이 용마루 공원은 이제 이라고 되어 있네요. 어, 지금 출렁다리를 건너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두 번째 섬이 되겠네요. 여기에 구백 미터 구평원 역사가 있는 곳이네요. 아, 여기 철도가 다녔던 것 같아요. 메모리얼 기념관이 있는 것 같고요. 저희가 지금 어, 용마루 공원 완에서 지금 왔죠. 지금 일 점 이 킬로미터를 온 것 같은데요. 주차장이 지금 일 점 팔 킬로미터. 이곳이 영주호 용마루 공원 이인데요. 지금 저희가 요 용마루 공원 이곳 주차장에서 일을 건너서 테마섬으로 지났어. 지금 현위치가 여기가 되네요. 삼 위치로 해서 쭉 한번 어, 옛날에 평원 역사가 있는 데까지 한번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건너오시면 힘드신 분은 여기 좀 벤치에서 앉아서 어, 휴식도 취하고 하시면 되겠네요. 아, 풍경 좋습니다. 잔도가 여기는 잘 나져 있기 때문에 잔도 따라서 한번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만한지 아니면 힘이 드는지 또 체크 한번 해봐야 되겠죠.
앉아봅시다.
와, 야, 여기도 좋네요. 이렇게 앉으면은 이런 풍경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자, 이제 쉴 만큼 쉬었으면 출발해야죠. <laughs> 그래요.
가볼까요? <laughs>
지금 여기 보면 저, 어, 영주댐 주변 도로가 전부 다 드라이브 코스로 지금 되어 있는데요. 아주 한산하고 드라이브 하기도 아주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 시골에 드라이브 코스가 이만한 또 코스가 있을까요? 호수를 끼고 도는 코스이기 때문에 용마루 공원도 한번 왔다 가시고 주변을 한 바퀴 드라이브 해보시면 한나절은 후딱 갈 것 같네요. 그렇게 여행 계획을 세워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소담악 못지않게 아주 어, 좋은 곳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곳도 꼭 한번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곳도 점심 식사 하시고 어, 오시면은 더 좋지 않을까 싶네요.
우리 감독, 우리 감독님은 이제 힘없으면 못 오니까 꼭 점심 식사를 하고 오시라고.
소화도 될 겸 어, <laughs> 점심 식사 하시고 오시면은 편안하게 돌지 않을까. 어휴, 여기 아주 이렇게 또 전망대도 만들어 놨네요.
와, 전망대가 있다.
자, 한번 내려가서 보도록 해야 되겠네요. 야, 참 끝내주네요. 와, 참 정말 좋네요. 풍경을 전망대에서 한번 바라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가마우지들이 그냥 아주 떼거지로 몰려 있네요. 이 녀석들이 그냥 이제 먹이 활동하고 아주 앉아가지고 그냥 햇볕을 쬐면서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저 끝이 이제 어 옛날에 어 평원 역, 역사가 있었던 곳인 것 같은데요. 여기서도 보면은 도보로 걸어가면 한 오백 미터 이상은 지금 뭐 걸어가야 끝까지 도착이 될 것 같은데요. 한번 어, 부지런히 걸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오셔갖고도 여기서 조금 쉬었다가 이렇게 가시는 것도 상당히 좋겠네요. 평원역사 산책로가 팔백 미터, 여기서 평원역사 주객로가 칠백 미터네요. 자, 부지런히 함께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감독님, 아직까지 갈만합니까?
근데 얼마를 더 간다고 되어 있어요?
칠백 미터에서 팔백 미터.
칠백 미터?
평지 칠백 미터인데 뭐
아, 그래. 참고, 참고 가봐야지.
오르막도 아니고, 어, 참고 가보십시오.
아, 덥다, 더워.
잘 해놨네요.
도시락 맛있는 거 싸가지고 와서 앉아서 먹고 가도 좋겠어.
어, 어, 음, 간식거리하고 도시락 같은 거 싸가지고 왔어. 이렇게 가족 단위로 이렇게, 어, 먹고 가면 참 좋겠네요. 이제 여기 다 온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용마루 공원 일 위. 저희가 온, 온 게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꽤 머네요, 생각보다. 평원 역사가 칠십 미터니까 요 끝에 부분이 요게 뭐, 어, 건물을 재현을 해 놓은 것 같아. 이게 뭐지?
서남북이 표시돼 있네.
음, 동서남북이, 어, 이쪽이 북-, 여기가 북쪽이고 동쪽이고, 아, 요렇게 산을, 산맥을 요렇게 해가지고 해놨네요.
이쪽이 북쪽인가 봐. 네. 여기 동이고. 동서 남북.
아, 지금 여기 보면은 저희가 해위치가 여기네요.
아, 표시가 되어 있.
여기고, 전망대가 저기고, 오토 캠핑장 뭐 이게 어딘지는 모르겠네요. 지금 어찌됐든 해위치는 여기입니다.
음.
산을 요렇게, 어, 모, 어, 모형으로 이렇게 해놨는데, 이렇게 해놓은 게 크게 와서 닿지는 않습니다.
요 주변을 해놓은 것 같아요.
조금 더 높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으면은 조금 더 좋을 뻔 했는데, 아, 여기 역사를 이렇게 재현을 해놨군요. 아, 이 주변 문제 한번 살펴봐야 되겠네요. 참 좋습니다. 옛날에 요 지금 수몰된데 역사가 있었나 봅니다. 아, 그 역사를 위로 이렇게, 아, 지어가지고 재현을 해놨네요. 아, 여기 수몰되기 전에 역사가 있네요. 한번 볼까요? 아, 지금 수몰되기 전 역사가 이렇게 생겼었군요. 이게 햇빛이 발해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아, 뚜렷하게 보이지는 않네요. 자, 평은역 해가지고 거의 같은 규모로 했어. 비슷하게 이렇게 재현을 해놨습니다. 아, 이제 끝지점에 왔네요. 하, 지금 호수 한가운데 와 있는 그런 느낌인데요. 아, 정말 한산합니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어, 방문을 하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그렇지 않으면 요 역사 안에도 좀 요 오픈을 해가지고 기념품도 이렇게 좀 판매를 하고 하면은 이렇게 방문하시는 분들에게 더 좋은 그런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쪽 아래쪽으로 한번 볼까요? 일로 어, 내려갈 수가 있나요? 어, 이 아래쪽도 보면 이렇게 벤치가 마련되어 있어 가지고 아래쪽에서 앉아서 이렇게 어, 좀 사색도 하고 하면 좋겠네요. 끝까지 탐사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기 평원 역사도 있고요. 우리나라의 역사가 이 섬 안에 제일 곡부리 쪽에 있는 역사는 아마 없을 겁니다. 요가 유일하게 <laughs> 유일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옮겨놓은 역사지만 아, 여기는 정말 어, 어느 정도 운동이 된다고 생각하시고 오시면 되겠네요. 이것도 노루모가 꼭 한번 추천을 드리는 장소로 어, 권장해 드리고 싶고요. 오늘도 이렇게 노루모티비와 끝까지 함께 직진 탐사 이어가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정말 좋네요. 여기 이렇게 보면은 아주 뒤에는 바로 이렇게 어, 호수가 있고요. 꼭 한번 다녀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노루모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